어, 얘들아, 나 너무 졸려. 어떡해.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어. 나 잡고 잠든 거. 어.
꿈여우박스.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퀴글 드랍. 그림을 그려가지고 하나씩 깨는 약간 아이큐 게임 같은 느낌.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못을 박으세요. 이게 못이야? 이게 뭔데? 아, 그림을 그려서 약간 맵을 헤쳐나가는? 케이크를 구하세요. 케이크 뚜껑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짠! 나 또 이런 것도 잘하지. 균형을 맞추세요. 똥. 야, 떨어지는 게 어딨어! <laughs> 저쪽에 더 실어줬잖아, 무게를. 오케이, 나이스. 어? 더 무겁다고, 이게? 예! 이 정도면 솔직히 인정. 왕관을 씌우시오. 왕관 씌우는 김에 머리털도 좀 심어주자. <laughs> 머리털 너무 어순이가 불쌍하잖아. 머리털도 좀만 심어줘. 아, 왕관은 못 씌웠어. 아, 이게 겹쳐지지가 않네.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줘야겠네. 짠! 왕멋진 업조! 벌레들을 눌러 죽이세요. 사랑해, 큐피도. 화살 두 뭉치. 꽁! <laughs> 삽 아니라고. 사랑해, 큐피도 화살이라고. 고를 넣으세요. 아무튼 아깅이. 예! 아, 뭐야 이 가운데 건. 뭐야? 산기로? 후! <laughs> 잘했지, 잘했지. 이번에 잘했지. 지렁이를 멈추세요. 아, 아, 됐다. 나 천재임? 톱니바퀴 멈추는 건 바퀴벌레가 최고지. 끼, 끼, 안 돼! 냥냥냥냥냥냥. 멈춰! 아, 나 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렇게 잡으면 되네. 어, 됐다! 아니, 아니, 앞에서부터 그려줘야지. 아니, 자꾸 뚜껑 닫지 말고. 뭐가 이렇게 빨라! 아니! 하! 완벽하다.
저 자식 <laughs> 진짜 빡치네, 저 자식. 이거 진짜 안 될 수 없다. 올라오라고. 아니, 아니, 미쳤나봐, 진짜. <laughs> 자, 이건 진짜 돼야 된다. 다리잖아. 다리잖아. 아, <laughs> 짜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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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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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laughs> 걸쳐져라! 예! 어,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오, 야! 아, 오, 이, 오, 에, 오, 아, 야! 어, 얘들아, 나 너무 졸려, 어떡해. 오늘 진짜 왜 이러지? 어. 회전 회오리. 어? 어? 나 깼대! 뭐야? 어떻게 했지? 응? 방금 제가 피하지 않았어? 나 진짜 자야 될 것 같지? 탄끼들 도와줘! 아, 탄끼들 너무 뚱뚱해. 오! 하나 쳤다. 나 잡고 잠든 거. 어. <laughs> 나 자야겠다. 나 진짜 자야겠다. 나 이거 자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오늘만 방송 허용해준다고 잘해. 어? 됐다! <laughs> 예! 다음에 이어서 하든지 이걸 어떻게든 쥐어짜든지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